폭염의 기세가 만만치 않습니다. 도내 대부분 지역이 올 최고 기온을 경신했습니다. 청주에선 건설인부가 온열 질환으로 쓰러져 병원으로 실려가기도 했는데요.
코로나십구 시기에 일찍 찾아온 폭염 탓에 오히려 더위를 피할 곳은 줄었는데 충청북도가 야외 무더위 쉼터라는 대책을 꺼내들었습니다. 보도에 이채연 기자입니다.
한때 한낮 기온이 삼십이 도까지 치솟은 도심 한복판. 거리 곳곳엔 더위를 피하기 위해 양산과 부채를 지닌 사람들은 물론 팔토시와 휴대용 선풍기까지 등장했습니다. 인파가 몰리는 곳이라 무더위에도 벗을 수 없는 마스크는 더위를 더합니다.
어제보다 약간 햇빛도 세고 어젠 그래도 비 와서 괜찮았는데 오늘 좀 많이 뜨거운 것 같아요.
그 마스크도 너무 답답하고 이제 뭔가 더워져 가지고 너무 힘든 것 같아요.
특히 폭염에 취약한 노인들은 마땅히 쉴 곳이 없어 걱정입니다. 경로당 같은 무더위 쉼터들이 넉 달째 문이 잠겨있기 때문입니다.
그전 같으면은 저 경로당 안에 저 시설이 돼 있기 때문에 어, 좀 에어컨도 틀고 시원하게 보내는데 지금은 갈 만한 데도 없고 또 이제 사방 이제 흩어져 가지고.
무더위 쉼터를 열자니 코로나 감염이 걱정되고 그렇다고 안 열 수도 없는 상황. 충청북도가 폭염 대책 기간인 오는 구월까지 야외 무더위 쉼터 이백칠십사 곳을 지정해 다음 달부터 운영에 나섭니다. 기존에 있는 공원, 나무 그늘, 가림막 시설을 활용해 냉수와 쿨링 매트 등 냉방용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체육관은 사실 생활 속 거리 두기가 쉽지가 않아서 야외 무더위 쉼터를 운영하는 방안으로다가 해소 방안을 찾은 거거든요.
올해 벌써 세 번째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도내 대부분 지역에서 삼십삼 도를 넘는 가마솥 더위가 기승을 부렸습니다.
이번 폭염은 고기압 영향으로 바람이 약하고 강한 햇볕과 며칠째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기온 상승 효과가 커졌습니다.
폭염은 이번 주 중반 비가 내리면서 주춤해지겠지만 올해는 폭염 일수가 평년보다 많을 것으로 예상돼 보건당국도 비상입니다. MBC 뉴스 이채연입니다.